계양구 보건소는 지난 23일 계양산 산림욕장에서 관내 어린이집과 유치원 아동을 대상으로 하는 체험 프로그램인 숲에서 배우는 건강교실을 열었습니다. 숲에서 배우는 건강교실은 성장기 아동을 대상으로 올바른 건강습관을 형성하고 원만한 성장 발달을 도모하기 위한 체험 프로그램으로 아동이 직접 만든 전통탈을 이용한 탈춤 배우기 등 놀이를 접목한 신체 활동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올해로 3년째 실시하는 이 프로그램은 도심의 아이들이 숲을 자연스럽게 접하면서 신체적, 정신적으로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크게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미 계양구 내 어린이집과 유치원 57개소가 신청하였는데요. 보건소 관계자는 앞으로도 성장기 아동들이 건강한 습관을 형성할 수 있는 다양한 체험활동 프로그램으로 개발하여 지속적으로 확대 운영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